안녕! 어, 이렇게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 이유는 제가 샀던 물건들 중에 리뷰가 없거나 적은 것들 중에 제가 리뷰를 해볼까 해요. 어제 택배가 온 것도 있고 제가 몇 번 이제 입었던 것들, 뭐 착용했던 것들이 있는데 요거 위주로 그냥 편하게 코멘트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안경을 샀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모자를 되게 많이 쓰고 다녔는데 제가 머리가 조금 큰 편이거든요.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여기 이마와 머리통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조금 큰 편이라 가지고 모자를 쓰면 여기 관자놀이가 눌려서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도 밖에 나가는 건데 조금 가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던 와중에 제가 아, 안경을 한번 사봐야겠다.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한 제품은 요렇게 반뿔테고요. 음, 이게 이번 연도에 새로 나온 거라고 얘기를 해주셨었어요. 그럼 먼저 써보겠습니다. 짠! 어떤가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 자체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게 블루 라이트 차단이 되게 렌즈가 삽입이 돼서 이미 완성형으로 나온 안경이라고 해서 요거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보통 이렇게 반뿔테 같은 경우는 너무 제가 레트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저는 반뿔테는 아예 생각도 안 했었거든요. 요거를 딱 꼈는데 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직원분한테 물어봤었죠. 어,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냐? 그러니까 직원분도 어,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더 얼굴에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사람 보는 눈은 다 똑같구나 해서 저는 요거를 구매를 했고요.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생각보다 여기저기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산 이후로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음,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귀걸이를 샀습니다. 르메르 제품이고요. 사실 금액이 이게 은도 아니고 쇠를 이 가격에 사는 게 맞을까라고 생각해서 엄청 그냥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번에 요거를 파페치라는 해외 사이트에서 십 퍼센트 할인 쿠폰에 무료 배송으로 해서 가격이 괜찮다고 판단해서 제가 그냥 이렇게까지 몇 개월을 고민한 거면 그냥 사도 되지 않을까 해서 사게 된 제품입니다. 이 안에 요렇게 왔어요. 저는 골드로 구매를 했고요. 요렇게 약간 둥글게 생긴 제품입니다.
약간 줌으로. 여기가 뒤에는 뚫려 있고 볼드하지만 깔끔한 귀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이거를 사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어, 백화점에서 봤을 때는 이것보다 좀 더 각지고 좀 더 귀에 착 달라붙는 가벼운 소재의 귀걸이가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저는 이게 그건 줄 알았어요. 구매를 하고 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받아보고 반품을 하자 했거든요. 받아보고 나니 저한테 너무 잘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그 원래 사려고 했던 작은 거보다 이게 조금 더 존재감이 있고 저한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어? 이게 훨씬 더 괜찮네 싶어서 요거를 그냥 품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근데 요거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요. 근데 여기가 비어있는 게 아니라 그냥 쇠가 무겁게 그냥 다 차 있어요. 그렇지만 무거움보다 디자인과 예쁜 게 너무 좋아서 저는 아주 아주 만족스럽게 잘 여기저기 하고 다닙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제가 아우터를 조금 소개해 드릴 텐데 아우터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제가 아직 입지도 않아서 비닐이 그대로 있는 스튜디오 톰보이 바버 자켓입니다. 이게 여성 제품이 아니라 남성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어, 카라 부분에는 골, 어, 이거 뭐라 설명하지? 골, 뭐라고 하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재질로 되어 있고 여기는 약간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재질의 자켓입니다. 제가 바버 자켓이 하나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거는 왁스칠도 해줘야 되고 관리도 조금 어려울 뿐더러 단추 디테일 같은 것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이 들어, 들더라고요. 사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톰보이 구경을 갔는데 이게 딱 있는 거예요. 티엠아이긴 한데 저는 보통 키가 조금 있는 편이라 가지고 남자 옷을 주로 많이 보거든요. 상의를 대부분 이제 남자 옷 사이즈를 찾는 편인데 그것도 이제 제가 사이즈를 물어보니까 직원분이 어 이거 남성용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이러는 거예요. 아, 네 알아요. 근데 이거 사이즈 어떻게 되나요? 아, 크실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그리고 세 번을 물어보는 거예요.
나는 내가 남성용인 걸 알고 그냥 내가 입어보겠다고 하는 건데 나는 아는데.
나는 아는데 왜 이거를 또 물어보는 거지? 조금 그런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슉. 오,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단추도 두 개가 있어가지고 소매도 이렇게 좀 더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아예 걷어서 입을 수도 있거든요. 어, 요런 느낌이고요. 여기 스트링이 있어서 허리를 어, 조절을 하실 수 있어요. 여기 지금 스트링을 살짝 넣은 거거든요. 이렇게도 충분히 저처럼 이런 루즈 핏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구매하시는 거 조, 전 추천드려요.
공교롭게도 두 번째 자켓도 카키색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스톤아일랜드 주니어 자켓이고요. 정확한 명칭은 스톤아일랜드 오버셔츠라는 제품입니다. 보시면 주머니는 없고 진짜 그냥 지퍼가 있는 자켓이라고 보시면 돼요. 스톤아일랜드 주니어 같은 경우는 성인용보다 패치가 조금 작다고 알고 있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맨투맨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맨투맨 패치는 이렇게 생겼고 주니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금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요게 더 크고 요게 좀 더 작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플란넬스라는 직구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 어, 주니어 사이즈 중에 십사 사이즈라고 해서 열네 살이 입을 수 있는 사이즈인데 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키 큰 마른 오오 반까지는 십사 세 사이즈를 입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반신반의하면서 구매를 해봤는데 되게 잘 맞았어요.
어, 저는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안에 까만 색깔 티를 받쳐 입어봤는데 요거를 약간 걷어서 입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키 큰 여자분들 중에 사이즈 주니어가 어떤 핏이 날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제 핏을 참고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주머니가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
어, 제가 이거는 어제 받았거든요. 언박싱 개념으로 같이 뜯어보겠습니다. 짜잔! 어, 근데 이번에도 그린 계열이네. 음, 더 오픈 프로덕트라는 곳에서 단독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크림색도 있고 까만색도 있는데 이 그린색은 더블유 컨셉에서만 단독으로 판매를 하는 제품 같더라고요. 보자마자 그냥 바로 사버렸어요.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보이시나요? <laughs> 이게 여기 소매 단까지 전부 다 이렇게 구멍이 나 있거든요. 이렇게 끝까지. 약간 비싸긴 한데 니트는 자고로 무거운 맛에 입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거 굉장히 잘 예쁜 것 같아요. 사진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 뚫려있고 안에는 제가 이렇게 crop top을 입어서 매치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팔이 좀 길다는 평을 봤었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넣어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구멍이 나 있습니다. 등에도 똑같이 구멍이 나 있어요.
이번 제품은 로서울의 신발입니다. 봄이 오고 마음도 약간 말랑말랑하고 플랫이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이것도 보자마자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더블유 컨셉에서 구매를 했었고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제가 발등이 조금 높은 편인데도 잘 잡아주고 여기, 저기, 여기까지 감쌌으면 조금 아팠을 것 같은데 이렇게 쉐입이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저는 이백사십이 이렇게 딱 맞아요. 아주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로서울 플랫 슈즈 여기 두고 마지막 올 일월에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 르메르 범백이거든요. 짜잔! 제가 원래 작년에 샀던 거는 다크 초코색이었고 올해 구매한 거는 요 tobacco색인데 그거는 초코빵? 요거는 그냥 기본 크로아상 백이라는 명칭이 있어요. 제가 이거 사고 얼마나 행복했는지 아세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색깔이 좀 너무 여기저기 봄, 여름에 잘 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색상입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근데 데일리 백이고 굉장히 가볍고 부들부들해서 여기저기 잘 맸던 것 같아요. 엊그제도 메고 다녔고 음, 요게 안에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후회를 하는 거는 요 색은 요 작은 걸로 가지고 이게 큰 사이즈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처음에 사던 다크초코를 라지 색상으로 살 걸 싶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르메르 공홈에서 올 초에 세일할 때 구매를 했었고 이것 역시 직구했습니다. 르메르는 이런 걸 줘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막 들고 다니실 거라고도 하는데 이걸 어떻게 들고 다니는지는 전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저의 크로아상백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 됐다. 이렇게 해서 제가 리뷰가 아예 없거나 적은 아이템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해드릴게요. 그럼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